이찬원은 지난 12에서 13일 이틀 동안 대구 엑스코 동관 6홀에서 2024 이찬원 콘서트 찬가 대구를 총 2회 개최했습니다. 서울, 인천, 안동, 수원, 부산에 이어 전국 투어 6번째로 펼친 공연이었습니다. 앞선 티켓 오픈에서 이틀 공연 각 4,600석이 전석 매진되며 총 9,200명의 관객들이 공연장을 찾았습니다. 대구는 이찬원이 나고 자란 고향인 만큼 남다른 열정과 풍성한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의 환영을 받았습니다. 첫 공연에서는 2시간 50분, 이튿날에는 총 3시간 26분간 공연을 진행하면서도 지루할 틈 없는 꽉 찬 세트리스트를 선사했습니다. 이찬원은 이 당신을 믿어요, 낭만에 대하여, 열리지, 일편단심 민들레야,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등을 열창하며 팬들의 호응을 이끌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역사를 담은 LCW 갤러리, 편의점, 그댈 만나러 갑니다, 풍등, 남자의 다짐, 메들리까지 선보였습니다. 명작, 꽃다운 날 무대를 이어갔으며 기타와 피아노 연주를 곁들이며 설렘과 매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이후 대구 공연만을 위한 특별 게스트들이 등장하며 이목을 모았습니다. 이찬원의 모교인 대구 경원고등학교 합창단원 23명이 깜짝 출연해 이찬원과 함께 날개 무대를 꾸몄습니다. 이찬원은 다정한 눈빛으로 후배들과 눈을 맞추며 선배답게 훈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후배들의 아름다운 하모니가 더해지며 감동의 무대를 장식했습니다. 또한 제비처럼을 비롯해 뱃놀이, 핫스터프, HOT STUFF, 달타령, Gimme Gimme Gimme, Gimme Gimme Gimme를 메들리 형식으로 연달아 부르며 한국의 멋과 해외 팝의 반전되는 매력을 동시에 전했습니다. 이후에도 이별의 부산 정거장, 추풍령, 울고 넘는 박달재 세 곡을 더 부른 이찬원은 엔딩곡 5, 네, 언, 사를 부르며 관객들을 배웅했습니다. 이찬원의 전국 투어 콘서트 찬가는 여러 차례 이어지는 공연에서도 매회 지역에 걸맞은 특색 있고 풍성한 공연으로 최고의 콘서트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오는 11월 2에서 3일 청주, 23에서 24일 광주, 12월 13에서 15일 서울 앙코르로 공연을 이어갑니다.